원래 그게 요 바닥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.
예.
저 오자마자 이게 뭐 뒤로 물이 넘쳤거든요.
예. 예.
그러니까 이제 그런 문제가 좀씩 배수관이 그게 깨져 있었는데 좀씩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.
어. 아니, 그 일단 저희가요. 한번
이거 다 저희 문제면 저희가 돈 내야죠. 저는.
자, 형님. 자. 자, 다시요. 볼게요. 이 단차가 있죠.
꺾어 올라가서, 꺾어서 올라가는데, 그럼 여기 T, T 값인데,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거기를 못 꺾고 올라가는 거야?
그죠? 근데 예, 물이 물이 좀 항상 차 있는 건 맞네. 예? 그래서 얘가 이걸 샤프트가 못 치고 들어가는가 보네. 예?
근데 저쪽, 그거 좀 지나가면 저쪽에는 구멍이 있는데.
근데 이 내시경도 지금 못 들어가. 어, 들어갔다. 아, 들어갔네.
거기 있다, 저기, 저기, 저기. 그, 그거 뭐야?
와, 사모님 이거 보셔요.
와. 음, 엄청나네, 엄청나.
이게 샤프트가 이게
그것이,
응.
이거 엄청나죠?
그 저것이 엄청나게 들어.
그죠?
아까 빠진 것들이.
그 음식 같은 거예요.
예, 예,
저기
어,
예, 예, 예.
하얀 게?
꽉 찼네.
저 기름 덩어리.
예, 기름 덩어리.
어, 형님 샤프트로 한번 넣어봐야 되겠네, 결론은. 네? 자, 샤프트. 돌리세요, 형님.
진짜 쓰러져? 응.
네.
자, 돌리세요. 세게 돌리세요. 이 단 놓고. 자, 뒤로 깎고. 자, 자, 그지? 세게 돌리세요, 세게.
머리에다가 딱 쓰는 거 있잖아, 카메라.
자, 돌리세요. 안 돼. 사모님, 전 돌. 아싸, 좋다. 뜨거운 물.
어, 뜨거. 우와, 뜨겁다.
그죠? 다 들어갔지?
응, 응, 응. 거기, 거기만.
자, 사모님.
거, 거, 거,
자, 사모님 보세요.
예.
거기만 딱 들어가면, 응,
여기가 끝에, 끝에, 끝에인데, 끝에, 끝에, 그죠? 어? 끝에, 형님.
응, 응.
까지 보셔.
그 다음에,
끝에. 그죠? 여기 내려가는 게요.
응, 응, 내려가는 거야. 응.
내려가는 거죠. 자, 한번 보셔요.
응.
완전 제거.
예.
어때요?
뚫렸, 네, 뚫렸네요. 위내시경 할 때 뭐 보던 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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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예요.
<laughs>
겁나게 잘했죠?
응,
네.
자, 그러면 형님, 이제 배관에 물이 차나 안 차나 그걸 한번 이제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, 형님. 아, 형님, 찬물 있잖아요. 형님.
응.
어, 이거 좀 띄워놓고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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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자,
제가, 제가 틀.
해.
떨어지지? 예? 소장님.
떨어지, 떨어지는데, 어, 지금, 아, 이 떨어지네. 어, 어, 이게, 이게 맞는 거야, 이게.
그러니까 물 끄셔요.
이게 맞는 거야, 이게. 예.
물 끄셔요.
응, 이, 이, 이게 떨어지는 거야, 저게.
그러니까 내가 떨어진다. 이 뒷북을 치셔요.
응. 근데 떨어져서 저 아래, 아래에 있잖아.
예.
이제 아래 떨어져서 십, 십육 층 그쪽에서도,
자, 이제 물이 어느 정도 내려간 다음에, 자, 우리 사장님하고 타업을 봐야지.
야, 저쪽에 배관이 또 뭐야, 저게.
근데 여기 옆에는 뭐야?
T, T, 저기가 있어. 거기가 T가, T가 있는데.
자, 물이 이제 지금 물이, 물이 여보세요? 그 뚫기는 확실히, 아이고, 저희도 마음이 약해요. 저희도 그 바로, 예, 예. 예.